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은 또 질문이 들어와서 이렇게 또 우리가 모였죠.
네.
이, 이런 걸 막 깔아놓고 있는데 어떤 질문일까요?
네, 수채화 붓을 고르는 팁에 대해서 좀 알려주셨으면 해서요.
네네. 아, 네네.
그냥 비싼 거는 너무 비싸고 또 싼 건 너무 싸고 그 기준을 잘 모르겠어요.
아, 네. 그래서 보면은 학생분들이 뭐 붓 디자인이 예뻐서 샀다 막 이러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근데 붓 디자인으로 보시기보다는 상표, 네.
음, 음,
그 브랜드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리고 또 비싼 게 <laughs> 좋습니다.
음.
<laughs> 네.
가격.
근데 왜 비싼지를 알아야겠죠.
음,
네. 그래서 보면은 이제 동물털로 돼 있는 거는 좀 비싼 거예요.
음,
대부분. 그다음에 되도록이면 동물털을 쓰세요. 이게 지금 다람쥐 털이거든요. 근데 이렇게 만져보면 아세요. 만져보면 막 이렇게 보들보들합니다. 네.
음,
근데 우리 살 때는 만질 수가 없잖아요. 살 때는 딱 이렇게 풀이 매겨져 있거든요.
음.
네, 그래서 풀어볼 수가 없죠.
네네.
네, 그래서 브랜드를 보라는 얘기예요.
음. 근데, 근데 동물털이 왜 좋은 거예요?
네네. 네. 동물털 같은 경우에는 인조모보다 물을 많이 머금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한 번 붓을 찍어서 막 되게 많이 칠할 수가 있거든요.
아,
특히 이제 중국 관광 가시거나 하시면 브랜드가 없는데 그러면 어떻게 사냐 그러신 분도 있어요.
음,
그러면 동물털로 돼 있는 거 다람쥐, 담비털, 콜린스키털 이런 걸로 하시면 실패 없이 사실 것 같아요.
음,
그리고 이제 국산에서도 다람쥐 털 나오거든요.
음.
이렇게 이게 화홍이고, 예.
어.
근데 이게 만져보면 저, 전 아는데 이거 인조모 섞인 거예요. 한번 지금 만져보실래요? <laughs> 다르죠?
얘가 더 힘이 뻣뻣한 느낌이 들어요.
네. 힘이 있으면은 아무래도 동물털은 약간 보들보들 하거든요.
어,
인조모는 약간 탄력이 있고 이런 식으로.
음,
그리고 요거는 최근에 아트메이트에서 나온 건데 제가 샘플 좀 받아본 거거든요. 근데 이거 되게 좋더라고요. 이거는 인조모랑 콜린스키랑 섞여 있는 거라고 하는데 그냥 이렇게 동물털로 완전히 완벽하게 돼 있는 거는 컨트롤하기가 되게 어려워요.
음, 깃털이. 음, 네네.
초심자들은. 근데 이게 컨트롤도 되고 물도 많이 먹고 그래요.
음, 음,
그래서 좋더라고요. 최근에는 제가 봤을 때는 아트메이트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처음 초심자들은 국산 쓰시면 돼요.
음.
네.
그래서 뭐 화홍이나 아트메이트로 하시고, 이거가 국산 붓입니다. 칼라피아에서 나온 거고, 이건 아트메이트고, 원래 화홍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붓인데 국산으로는 그걸 제일 많이 써요, 사실. 저 지금 제 작업실에는 없는데, 지금 좋은 붓 중에서는 아, 바바라는 일제고, 또 라파엘이나 이사베이 쪽 이쪽은 유럽 걸로 알고 있어요.
음, 아.